안녕하십니까. 쌍호멀티몰을 운영하는 세자녀 아빠입니다. 며칠 동안 계속 카카오톡에서 카카오톡의 숨은 기능, 이제 활용하면 좋은 팁 같은 거를 이제 올리고 있는데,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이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냈을 때 이 실시간으로 내 위치가 그 사진이나 동영상에 담겨서 상대방한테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실시간을 보냈을 때 이제 그 사진의 그 위치 정보 같은 거를 이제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제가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오늘 모임하면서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. 보냈을 때 이 사진을 다시 다운로드해서 보면 갤러리에 이미지가 사진이 저장이 됩니다. 똑같은 게 저장이 되었죠. 여기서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누르면 상세 정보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상세 정보를 클릭하시면 오늘 이 사진이 오늘 16일 날 4시 48분에 위치, 이 사진 위치, 경상북도 구미시 선산읍 이문리 사진 위치가 뜹니다. 그럼 제가 오늘 오후 4시에 4시 48분에 이 위치에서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내가 있는 위치가 이 사진 정보에 나타나는 겁니다.
이 정보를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또 그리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제 위치 정보를 없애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뭐 친구나 사진을 보내줄 때 정보가 담기지 않게 보내는 방법은 우측에 보면 편집에 누르시면 요거 위치 정보 있지 않습니까? 요거 마이너스 제거를 하시면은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은 위치 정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다시 들어가서 잘못 눌렸네. 상세 정보 눌러보시면 아까 같이 위치 정보가 안 나타나죠. 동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동영상도 보시면 상세 정보 누르시면 똑같이 이제 4시 47분에 이 지역에서 동영상 촬영했다는 게 위치 기반이 나타납니다. 이런 기능을 처음에 촬영할 때 위치 기반을 없애는 방법은 보통 카메라에 들어가셔가지고 설정, 톱니바퀴 설정을 누르시면 위치 태그가 있습니다. 지금은 아까 오후에 와서 다시 위치를 바꿔놨는데 위치 태그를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거기 나타나지 않습니다. 변경하시고 난 다음에 저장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갤러리 들어가서 방금 촬영한 사진을 보시면 여기서 상세 정보를 보시면은 지금 오후 11시 27분에 사진 촬영했는데 그 현재 위치가 나타나지 않습니다. 똑같이 이 사진을 선택해서 발송해 보겠습니다. 발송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. 받을 때 갤러리에 들어가시면 방금 다운받은 자료, 상세 설정, 정보, 위치 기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. 이게 꼭 필요할 때는 하시면 되는데 필요 없을 경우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셔 가지고 위치 기반을 선택을 하지 마시고 위치 기반 태그 비활성화 시켜 주시면 됩니다. 이 같은 내용은 모르시는 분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 모임할 때도 이제 모임한 회원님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다 이 설정 자체가 위치 기반이 카메라 설정에 체크가 다 되어 있어 가지고 그 내용을 이야기하니까 다 변경을 했는데 여러분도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셔 가지고 확인해 한번 해보십시오. 그렇게 되면 사진이나 뭐 동영상 같은 거 보낼 때 뭐 굳이 카톡이나 아니고 일반 문서나 문자 같은 거 보냈을 때도 똑같은 위치 기반 설정이 되어 있으면은 다 그 동선이 현재 동선이 모르는 상대방한테 다 넘어가기 때문에 꼭 변경하셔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카카오톡에서 개인정보, 동선, 위치 기반 동선을 해서 이제 사진이나 동영상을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저희 쌍호멀티몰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대리운전이나 꽃배달, 킥이나 화물운송, 쇼핑몰 이용하실 때 저희 쌍호멀티몰 대표 전화번호 080-0703-0703으로 전화하셔서 이 내용 같은 경우는 365일 24시간 언제든지 담당 직원이 이제 전화를 접수받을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십시오. 안 그러면 앱을 설치하셔 가지고 직접 어플로 신청이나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. 요거 멀티몰 설치 방법은 동영상 참고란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. 쌍호멀티몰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다음에 더 좋은 카카오톡에서 유용한 팁이나 도움이 되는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